여러분들이 그렇게 자기 몸을 관찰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질서를 도입하고 운동을 하고 긍정적 생각이 들고 자기 삶을 통제 가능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그런 영역으로 저는 들어가기를 계속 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후쌤입니다. 날씨가 정말 더운데 다들 계단 오르기를 너무 잘하고 계세요. 저 우리 모두 튼튼 카페 아시죠? 거기 들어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몇몇 회원분들께서 매일매일 본인의 운동하는 모습들을 사진으로 찍어 올려주시고 계세요. 제가 직접 칭찬의 댓글들 이렇게 직접 달아드리지 못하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몇 번 초반에 댓글들을 달아드리다 보니까 제가 어떤 한마디 하는 게 굉장히 크게 작용한다라는 걸 느껴서 어, 누구한테는 칭찬을 해주고 누구한테는 칭찬을 못 해주면 그게 일종의 외부적 보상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일일이 댓글을 달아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보상은 내부에 있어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혹은 누구한테 자랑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은 지속성이 없습니다. 외부에서 칭찬이 들어와서 움직이게 되면 결국 그 칭찬을 목말라 하게 되고 외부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내적 동기, 누가 칭찬해주지 않아도 혹은 누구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그냥 나 자신의 충만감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면 계속 움직일 수가 있어요. 반드시 우리가 무언가를 해낼 때 그게 외부에서 주어진 동기인지 내 내부에서 발생시킨 동기인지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우리 모두 튼튼 카페를 보면 많은 분들이 글을 올리면서 자기 자신한테 올리는 글과 비슷하게 작동을 하는 걸 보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에요. 나 오늘 이거 했어. 사진 찍어서 올리고, 계단을 올랐어. 운동을 했어. 음식을 이런 걸 먹었어. 그러면서 이분들이 정렬되어 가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아, 삶의 질서가 도입되는구나. 그리고 그 감정들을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표현을 하고 계세요. 너무 좋습니다. 제가 원했던 바이고. 그리고 조회수가 얼마 나오지 않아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조회수가 한 건, 두 건, 세 건 아무 상관없어요. 누가 보라고 올리는 게 아니잖아요. 나 자신과의 약속이고 내가 이걸 올리지 않았을 때 단 한 명이 지켜보고 있더라도 그게 후킹이 돼가지고 후크가 딱 걸려 있단 말이에요. 아, 누군가는 나를 지켜보고 있겠지라는 이 외부 보상이 아니고 이거는 약간 후크로 걸어 놓은 것은 나 자신의 의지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내 의지의 약함을 상쇄시키려는 후크예요. 그건 괜찮습니다. 그 마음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만약 뭔가 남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길 바라거나 좀 자랑하고 싶거나 그런 마음이 들면 거기서 좀 경계를 해야 돼요. 후크까지는 괜찮은데 뭔가 사람들이 클릭을 안 해주면 불안하고 그런 쪽으로 넘어가면 역시나 에스엔에스의 폐해와 비슷하게 작용을 합니다. 현재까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잘 작동하는구나 하면서 뿌듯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직 루프가 작동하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직접적으로 한 번만 사진을 찍어서 한번 올려보세요. 단 한 번이면 됩니다. 그러면 내일 올리고 싶어져요. 그리고 두 번이 세 번이 되고 세 번이 네 번이 되고, 내가 의지로 며칠 해봐야지 라는 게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강제성이 주어져야 됩니다. 사진을 올리는 거, 그거 나와의 약속이고 나한테 거는 강제성이에요. 좋은 장치가 됩니다, 후크는. 최근에 가입한 한 남성분인데, 사십팔 세 남성분인데 갑자기 어지럽고 춥고 몸에서 경련이 막 일어나서 응급실로 가셨대요. 그러고 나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해봤는데 검사에는 문제가 없고 혈압이 지속적으로 치솟으면서 불안감이 증폭이 돼서 집에 돌아와서 쉬니까 괜찮았는데 다시 그 다음날 또 증상이 올라오고, 그래서 엄청 불안하죠. 이런 전에 없던 증상이 생기면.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찾아보셨대요. 그러다가 저희 위튼 채널을 알게 되셔서 계단 오르기를 시작하시고 난 다음에 모든 증상이 안정화가 되고 증상들이 다시 올라오지 않고, 마지막에 고맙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전에는 그렇게 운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를 못했대요. 근데 막상 이번 계기로 운동을 해보니까 운동이 왜 좋은지 그 몸의 변화, 효용감을 느끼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혈압도 완전히 안정화가 되고 그 좋은 느낌이 있으니까 자기 딸이랑 자기 와이프랑 같이 계단 오르기를 하게 됐다, 감사한다, 이런 가입 인사를 올려주셨더라고요. 너무 뿌듯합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고 사람들이 조금 더 자신의 몸에 대해서 알게 되고 덜 불안해하고 어떤 잘못된 방식으로 약을 처방받거나 방향성 설정을 잘못해서 계속 문제를 이어갈 뻔한 그런 사례인데, 방향을 찾고 본인이 뭘 해야 되는지를 이해를 하고 그 행동을 직접 옮겼을 때 본인 몸의 변화를 스스로 느끼고 이게 올바른 방향이구나, 이렇게 관리하면 되겠구나 라고 인지까지 하셨단 말이에요. 정말 제가 원하는 대로, 정말 제가 꿈꿨던 세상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기 몸을 관찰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질서를 도입하고 운동을 하고 긍정적 생각이 들고 자기 삶을 통제 가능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그런 영역으로 저는 들어가기를 계속 원합니다. 이분은 계단 오르기를 하시면서 또 다른 영역으로 들어갈 거예요. 삶의 질서가 생기면서 본인이 하는 일이 분명히 잘 될 거예요. 그리고 본인 삶에서 근거 없었던 그런 두려움이 조금씩 조금씩 제거되어 나가는 것을 느낄 거예요. 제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삶의 루프가 만들어지고 그 루프가 작동할 때의 그 느낌, 그걸 계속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루프가 작동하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같이 가고 싶다, 이 길을 같이 걸어가고 싶다. 삶이 정렬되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사람들한테 온화해지고 내가 더 부드러워지고 건강해지고, 이런 모든 것들이 별개가 아니구나. 내 삶에 도입이 되어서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그냥 매일 나는 계단 오르기를 반복하고 그 위에 좋은 행동들을 하나씩 얹어가면 되는 거구나. 그러면 자동적으로 나쁜 행동들은 밀려나가는구나. 내가 억지로 뭔가 절제하고 통제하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내 삶은 생각보다 쉽게 정렬되어 가는구나. 이걸 느낄 거예요. 저는 가급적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같이 걸었으면 좋겠어요. 억지도 없고 힘든 것도 없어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하다 보면 제가 모자를 쓰고 나오는 그런 영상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그 채널은 지금 위튼 채널과 별개로 루프랩 채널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따로 분리한 이유는 아무래도 그 채널에서는 조금 더 건강 얘기 빼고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삶에 대한 문제에 집중할 수 있게, 내 삶에 작동하는 루프를 어떻게 형성할 수 있고 어떻게 지속해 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루프를 어떤 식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는지 집중하기 위해서 별도의 채널을 마련했습니다. 루프랩 채널이 위튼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한테는 자동으로 여기에 뜰 거예요. 근데 루프랩 채널 빨간 모자 쓰고 제가 강의하는 그 채널에 들어가셔서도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저도 계속 찍어서 올리죠. 저는 이 행위 자체가 굉장히 즐거워요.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데, 아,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냐. 전혀 억지로 하는 게 없어요. 이게 좋아서 하는 거고 그냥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이걸 꺼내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힘든 건 없어요. 일단은 제가 삶에서 루프를 작동을 시키고 난 뒤에 이 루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고, 이게 도대체 어떤 원리로 루프가 작동을 하고 이걸 확장을 시키거나 사이즈를 키우기 위해서 혹은 이 루프가 찌그러지거나 멈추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현재도 계속 연구 중입니다. 제 삶에 도입해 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루프가 작동하는 걸 관찰하기도 하고 회사 운영에 루프를 도입해서 직원들이 어떤 행동 변화를 만드는지 계속 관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널 이름이 루프랩입니다. 제가 루프란 어떤 거다라고 아직 완전하게 정의하지는 않고 있어요. 계속 관찰하고 제 삶에 도입하고 그 과정 자체를 실험처럼 즐기고 있기 때문에 루프랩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고민하는 주제 중에 식습관 그리고 운동, 이 둘 중에 뭐가 먼저일까? 둘 다 중요하죠. 그런데 제가 관찰을 많이 해보니까 둘 중에 더 확대 적용될 수 있는 것은 운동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왜 운동이 삶의 중심에 들어왔을 때 나머지 부분들이 해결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